32인치 게이밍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 한성컴퓨터 FHD 240Hz 게이밍 커브드 모니터는 그야말로 게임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줄 제품입니다.
Artlist.io.
뛰어난 240Hz 주사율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여 빠른 액션 게임에서도 끊김없이 몰입할 수 있습니다. 커브드 디자인은 시각적 집중력을 높여주어 게임의 세계에 더욱 깊이 빠져들게 합니다. 또한 MPRT 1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게임 중에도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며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심플하고 깔끔한 베젤 디자인은 어떤 환경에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며 설치가 간편해 사용자에게 큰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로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하며 재구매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 모니터는 단순한 화면을 넘어 게임의 즐거움을 극대화하는 완벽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